너 씹어 먹으면 그거는 심지는 안 돼. 오, 야, 씹지 마. 야, 부러져, 부러져. 어, 부러져. 너 심지도 먹잖아. 그래서 잡고 있는 건데. 잡고 있어? 응? 아니, 놔봐. 너 심지도 씹어 먹으니까 이걸 잡고 있는 거야. 응? 응. 놔봐. 오, 부러져, 부러져. 부러진다. 심지 먹는 거 아니야. 응. 뜯어 먹어야지. 여기 뜯어 먹어야지.